빨리 중환자실로 옮겨.
어, 아버지! 아버지 안 돼요, 아버지! 아버지!
서영아.
아, 이거 놔요! 제발 놔! 우리 아버지 좀 어떻게 해줘? 우리 아버지 좀 살려줘, 우재 씨.
오빠, 우리 아버님 어떠세요?
기도 사건에서 인공호흡으로 일단 위기는 넘겼다. 할 수 있는 모든 조치했으니까 경과 지켜보시죠.
위험하신 거야?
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어. 병원은 나 있으면 되니까.
우재 씨 들어가요. 부모님도 걱정하시고 내일 출근도 해야 되잖아.
오빠, 추운데 왜 여기 있어?
아버님 상태가.
들었잖아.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고.
만약 아버님이 잘못되시면 서영은 날 못 볼 거야.
돌아가시면 오빠나 새언니 서로 편하게 보기는 힘들겠지.
왜 하필?
오빠가 그런 자책하면 새언니는 더하지.
서영아, 집에 가라니까.
우재 씨 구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도 어깃장으로 질러댔어. 내 주변 서성거리다가 우재 씨한테 들켰다고 아버지한테 화만 냈어. 당신 창자가 찢어진지도 모르고 도망치셨는데 나는 사고 나서 다친 데 없냐고 한 번 묻지도 않았어. 운동 따라 나간단 말을 하지 말걸. 우재 씨랑 결혼하지 말걸. 상우야, 나 우재 씨한테 아버지 제사상까지 차리게 만들었어. 우재 씨가 어떻게 밀어붙였어도 그 선택은 내가 했어.
아버지가 바라는 건 너 이러는 거 아니야.
이제는 그걸 알겠어서 더 미치겠어. 아버지가 날 얼마나 사랑하는지 왜 기억 못했을까? 나 어떻게 살아?
아유, 누가 안 잡아가. 천천히 먹어요.
아, 나.
당신 진짜 나랑 이혼하려고 그랬어?
아유, 내가 무슨 이혼을 해.
밥이나 먹어요.
내가 시간이 프리한 프리랜서니까 당신한테 자전거 가르쳐줄게.
자전거?
음. 당신 신혼 때 나하고 자전거 타고 싶어 했잖아. 그땐 돈 없어서 못 사고 그 다음엔 시간 없어서 못 가르쳐줬지.
기억하고 있었어?
아빠.
아빠 집에 왔다. 어, 엄마가 봐줘서 무사 귀환했다.
건강히 돌아와줘서 고마워요.
너, 너 울어?
울다니.
어? 야, 어.
아, 아, 줘봐봐. 너 이서방이랑 싸웠어?
아니야.
아니면 왜 야심한 밤에 눈물로 코막혀서 전화를 받는데?
우리 아버님 때문에.
너희 아버님 왜?
어, 이거, 이거 침대 좋네.
따로따로 편히 자다가 불편해서 잠이 올라나 모르겠네.
이 사람.
우재야.
성재한테 들었어요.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빨갛고 부었잖아.
무슨 일이야 이게, 울다니.
그치. 우리 아버지 저렇게 가시면 어떡하지?
조금 일찍 아버지를 돌아보지 못해서 죄송해요. 아버지가 사고 쳤던 거 다 용서해드릴 테니까 일어나줘요. 하라는 대로 다 할게요.
넌 미국으로 가는 거야? 무조건 가는 거죠. 야, 강 선생, 너 지금 이거 지원하는 거야?
나는 지원하면 안 돼?
재벌딸이 뭐가 아쉬워서.
내가 되고 싶은 건 재벌딸이 아니라 외과 의사거든.
여보세요?
최민석 씨 매니저 되십니까?
아, 네. 무슨 일이시죠?
얼른 이걸로 갈아입어요. 사위 병원 가면서 옷이 이게 뭐야?
중환자실에 쭉 계시다면서 사돈으로 직접 뵙는 것도 아닌데.
사돈은 못 빼도 사위 얼굴이 있지.
난 연기자야.
당신 얼굴이 연기자라는 신분증 되기 전까지는 음. 당신은 그냥 철딱서니 없는 아저씨야. 지난번에 우리 부녀회장 남편도 폐렴으로 병원에 들어갔다가 패혈증 때문에 그냥 못 나오고 떠났잖아요.
아, 이서방 누님은 안 들어오신대? 아버님들 위독하시다는데. 어, 나다.
일어났죠? 그럼 짐 빨리 씻고 준비하고 계세요.
나 지금 기획사 아니야. 집이야. 집에 들어왔어.
아, 그렇다. 어쨌든 빨리 준비하고 나오세요. 아저씨 주말 드라마에서 캐스팅 제의 왔어요.
뭐? 주말 연속극?
왜, 왜, 왜 무슨 일인데?
주말 연속극 캐스팅 제의가 들어왔다고! 아, 나 지금 저 방송국 저 감독님 저 오디션 받아 방송 가야 되니까 당신 혼자 병원에 가야겠어.
방금 그게 그럼 지선이 아들 성재야?
아니, 내가 그 얘기 아직도 안 했어? 와, 자, 있다, 있다, 있다.
이 회 출연이지만 아저씨가 잘만 하면 이건 백 퍼센트 아줌마 시청자들한테 먹힌다니까요.
음.
짜잔!
뭐야, 프로필 파일? 아니, 이걸 벌써 다 만들었어? 연기 경력 삼십 년?
아저씨 대학 때 연기했다면서요?
아야, 그게 저 대학 동아리에서.
에이, 어쨌든 연기 시작한 지는 삼십 년 넘었잖아요.
저기 사모님, 며느님 오셨는데요.
연락도 없이 찾아와서 정말 죄송합니다.
우재한테 무슨 일 있는 거 아니니? 우재 너 만나러 간 거 아니었어?
제가 꼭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.
무슨 얘긴데?
삼 년 전에 아버지 안 계시다고 속이고 결혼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
그 얘기는 벌써 했잖아.
그때 못 드린 말씀이 있어서요. 어머님 아버님이 이런 분들인 줄 알았으면 솔직할 수 있었을 텐데 그때 제가 너무 못났었어요. 정말 우재 씨하고 결혼하고 싶은 마음 없었어요. 제가 너무 힘들 때 다가와준 우재 씨한테 흔들렸지만 반대하는 결혼 하고 싶지 않았고 허락해 주실 거라고 생각 안 했거든요. 제 아버지에 대한 미움도 컸었고 아버지를 부끄러워하는 마음도 있었어요. 저 때문에 우재 씨한테 이혼이라는 상처를 받게 하고 두 분 부끄럽게 만들어서 정말 죄송합니다.
갑자기 네 속마음 털어놓는 이유가 뭐냐?
두 분께 상처 드리는 일 안 할 거예요.
근데 왜 갑자기 와서 그런 말을 해?
두 분께 진심으로 사죄드리고 싶어서요.
핏기 하나 없이 이 아침에 달려와 뜬금없는 용서를 빌어?
애들이 진짜 무슨 일이길래 이래.
서영아, 너 어디 갔다 왔어?
우재 씨 부모님 뵙고 왔어.
강우재 씨 부모님?
아니, 방금 전에 걔, 걔가 왜 이서방이랑 같이 있어? 어떻게? 세상에 세상, 외국에 있다는 이서방 누이가 이서영? 지선이 며느리?
엄마, 우리 서영 언니 절대 나쁘게 생각하면 안 돼? 상우 오빠 의대 등록금 마련해 주려고 고등학교 자퇴한 언니라니까.
너 시아버지 진짜 난장판으로 사셨나 보다.
아니야.
아니긴 오죽하면 딸이 죽은 아버지 취급을 하겠니?
엄마, 우리 아버님 이상한 분 아니라니까.
아니 지금 그게 다 무슨 소리야?
강순이 벌써 와 있네.
민석이는?
캐스팅 연락 와서 오디션인지 미팅인지 하고 온대요.
강순아, 너 무슨 일 있니?
아니야.
쏘리 쏘리 늦어서 미안합니다. 당신 병원 잘 다녀왔어? 그래, 사돈은 어떠시대? 우리 호정이 시아버님이 중환자실에 계시거든.
아, 그냥 그 상태시래.
그러다가 돌아가시면 혼자 장례까지. 아니다, 유학 간 누나 있다 그랬지?
이건 아닌 것 같다.
뭐가?
우리 호정이는 너하고 기범 씨한테까지 알려서 혼 빼놓지 말라 그러는데 그건 애들 생각이고 부모가 돼서 내 자식 구해준 사람이 누군지는 알고 있어야지.
무슨 말이에요, 강순 씨?
아버님 하시는 일이 뭐예요? 직업이 뭐냐고.
안 계십니다.
차라리 고아한 게 다행이지 싶더라고.
집 앞입니다.
어디 딴 데 가지 말고 집에 들어가 있어. 지금 당장.
무슨 일이신데요? 서영이를 왜 부르신 거예요?
아, 야단 좀 치려고 불렀어.
우리를 얼마나 염치 없는 사람들로 만들려고 입을 다물고 있었어.
서영이 아버지가 우재 너 구해주셨던 그분이었다면서.
이런 얘기는 저한테 먼저 하셨어야죠. 왜 서영이까지 불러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? 저희 이미 끝난 사이입니다.
너 서영이 싫어서 헤어진 거 아니잖아. 서영아, 너 우재 싫어서 헤어졌어?
지금 저희 문제 거론할 상황 아닙니다. 어디까지 들으신 거예요?
결혼식 얘기까지 다 들었어.
결혼식이라뇨?
네 장인이 어떤 인생을 살았든 간에 자기 딸 결혼식 본 거 가슴에 묻고 너까지 구했으면 그걸로 됐다.
결혼식을 보셨다뇨?
너 모르고 있었어?
진짜 정리하던 중이었니? 그래서 오늘 아침에 서영이가 찾아와서 잘못했다고 빈 거야? 마지막으로 정리하려고?
괜찮은 척 자꾸만 내 맘이 보이나요? 그때처럼.
육 개월이면 꿀는 것도 아니야. 나하고 한 약속도 지켜야 되는 거 알지?
네.
계획표대로 대입 준비한다. 나 자신을 사랑한다.
포기하지 않는다.
포기하지 않는다.
실수를 자책하지 않는다.
실수를 자책하지 않는다.
대신 두 번 실수는 안 한다.
대신 두 번.
이게 뭐지?
아, 뭐가 이렇게 안 들려? 유시우? 아, 뭐가 이렇게 안 들려? 유시우?
유씨가 아니라 서영이라니까요. 내 목소리가 유씨 아저씨로 들려?
유씨지, 유씨. 아, 이 사람. <laughs> 아, 내가 지금 바빠.
우재 씨?
내가 왜 여기?
여기 온 줄도 모르게 마신 거야?
미안하다. 내가 좀 취했었나 봐.
우재 씨까지 왜 이래? 나 힘든 거 알면서 우재 씨까지 신경 쓰이게 왜 이래? 아버지 저렇게 되신 거 우재 씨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라고 했잖아.
아버님이 돌아가실까 봐 너무 겁이 나.
누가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대?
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했어. 네가 아버지를 받아들이는 게 먼저라고. 아버지하고 화해를 못하고 네가 어떻게 날 받아들여.
삼 년이나 생각했어?
내가 너무 건방졌지? 아버지한테 도망치고 싶어서 나한테 왔는데 그래놓고도 죄책감에 웅크리고 살았던 넌.
우재 씨.
그래서 너무 겁이 나서 널 못 보겠어.
우재 씨, 그거 아니야. 아버지한테 도망치려고 우재 씨한테 간 거 아니야. 살면서 좋다, 싫다 그런 거 표현 못하고 살았어. 상우 말고 먼저 내 마음 알아주는 우재 씨가 좋았어. 고마웠어. 우재 씨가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고 잘해주고 또 잘해주고 조금이라도 못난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았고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고 그래서 못 털어놨어. 우재 씨 잃을까 봐 무서워서. 우재 씨 사랑해서 그랬어. 난 우재 씨 사랑하고 우재 씨가 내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.